사탄이 주는 죄책감과 성령께서 주시는 죄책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사탄이 주는 죄책감은 우리를 죄에 머무르게 합니다. 넌 큰 죄를 지었어. 반복된 죄잖아. 이게 너의 모습이야. 넌 하나님을 믿을 자격이 없어. 그러면서 우리를 죄 그 자체에 머무르게 합니다. 거기에 함몰돼서 늘 그 생각만 하며 괴로워합니다. 난 안 돼. 난 틀렸어. 내 자신이 나를 봐도 나는 형편없어. 이제 하나님이 벌을 주실 거야. 나는 용서받을 수 없어. 죄의 삯은 사망이야. 넌 이제 심판받을 일만 남았어. 죄를 짓고 난 후 죄를 끊임없이 묵상하며 불안한 마음으로 벌을 기다리고 스스로에게 계속 고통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죄책감은 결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탄이 하는 말들은 매우 교묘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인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죄책감은 거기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양심의 고통을 느끼게 하십니다. 죄의 고통이 무엇인지 알게 하는 것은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에게 죄에 대하여 책망하시고 이제는 거기에서 벗어나 바르게 살 수 있도록 하십니다. 사탄은 죄를 바라보게 하여 소망을 잃어버리도록 우리를 이끌고 성령님은 주를 바라보고 회개하여 다시 살도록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어 주십니다.